노랑아, 코코는 어디 있고 또 혼자 있어? 추운데 왜 여기에서. 노랑아, 먹어. 아이고, 어떡해. 노랑아, 왜 코코랑 같이 안 다녀? 응? 코미야, 괜찮아. 어, 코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하지? 오늘은 코미가 일찍 왔네. 어, 튼튼이. 어, 짱이, 가자. 아이고, 씩씩이만 안 보이네. 튼튼아. 저으로 뜯고 있네. 어, 어떡해, 근데. 튼튼이가 지 끈끈이 막 물어 뜯, 뜯어내고 있네. 근데 많이 이렇게 심하지는. 저렇게 개가 돌아다녀. 튼튼이 배고팠나 봐. 튼튼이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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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코미야, 괜찮아, 괜찮아. 미치겠다. 코미야, 미안해. 못 도와줘서 미안해. 아이, 넣어서 먹어. 흰둥아, 내려와. 흰둥아, 싸우면 안 돼, 내려와. 빨리 내려와. 저렇게 빨리 내려와, 니. 싸우지 마. 흰둥아, 빨리 내려와. 내려가. 흰둥아, 흰둥아. 왜 그나 싸우지 마. 흰둥아, 흰둥아. 그렇게 싸우니까 다쳐. 아, 미치겠다. 흰둥아. 아, 흰둥아. 흰둥아. 싸우지 마. 어? 너 싸우니까 다리 다치잖아, 항상. 아, 미치겠네. 지금 천천히 슬로우 비디오로 가고 있네.
하양이는 먹고 있고. 얼큰아 싸우지 마. 아, 어떡해. 흰둥이 빨리 내려와. 엄마 이거 맛있는 케이크 해놨잖아. 응? 흰둥이 내려와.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흰둥이 내려와. 저 옆구리도 지금 피나는 것 같은데. 옆구리도 다친 것 같은데. 아우, 미치. 빨리 내려와. 싸우지 말고. 얼큰아 싸우지 마. 흰둥아. 아휴. 길냥이 영역 싸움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된대. 그자도 살기 힘든 세상. 왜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야. 이러니 죽고 다치고. 넌 다 먹었어? 개냥이 다 먹고 가는 거야? 응? 개냥이 먹고 가는 거야? 어머, 코코 왔네? 코코 이제 왔네? 아이고, 안 보여서 걱정했잖아. 싸우지 마라 좀, 제발 좀. 아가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가야. 괜찮아, 이리 와봐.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줄게, 먹자. 가서 먹어, 괜찮아. 한 먹어. 가서 먹어. 가서 먹어. 응? 괜찮아, 가서 먹어. 가서 먹어, 괜찮아. 엄마가 사료 있는가 보려고. 응? 가서 먹어.